이월 달이 가고 이제 삼월 일일입니다. 이 삼일절 천구백십구 년에 아, 일본으로부터 빼앗겼던 나라를 독립하고자 비폭력 운동이 시작한 게, 독립운동이 시작한 게 삼일절이죠. 음. 아, 이 삼일절을 통해서요, 어, 일본이 더욱더 어, 이 조선을 강압합니다. 음. 결국은 그들이 어, 이 아, 조선을 소유하지 못하게 되지요. 음. 이런 모든 과정 속에서 놀랍게도 이 삼일절에 이 만세운동의 주축이 된 바로 그룹들이 누구냐 하면 기독교인들입니다. 음. 이 나라는요, 사실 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나라고 하나님이 지켜주신 나라입니다. 오늘도 보니까 이 삼일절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집회들이 있어요. 참 하나님을 두려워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나라가 어떻게 세워진 나라인데, 오직 이 나라는요, 진짜 하나님께서 원하는 대로 이 복음을 들고 어, 땅끝까지 이르러 그런 복음을 전하는 나라가 될 때 가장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먼저 우리가 먼저 변화해야 됩니다. 오늘 이 아, 삼월 월삭 예배에 그래도 어, 멀리서도 오시고 이렇게 아, 주님의 이 예배당에서 어, 이렇게 예배를 드린다는 그 자체, 그것만 가지고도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삼월 한 달 주님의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선지생도 미망인의 집을 경제적 위기에서 구한 엘리사의 이적에 대한 말씀입니다. 함께 읽었던 말씀 일 절을 보면은 선지생도의 미망인 집이 경제적 위기에 처해졌다. 놀랍게도 이 지금 엘리사, 아, 이 시대가 주전 이 구 세기니까 팔백 년도거든요. 그때 이 선지자들이 공부할 수 있는 학교가 있었다. 그러니까 지금의 신학 학교의 신학대예요. 음. 그런 공부가 있었다는 거예요. 자, 사 장 일 절에 보면 선지 생도들의 아내 가운데, 가운데에서의 아내를 잃은 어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으며 호소하였다. 예언자님의 종인 저의 남편이 죽었습니다. 예언자께서도 아시다시피 그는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빚을 준 사람이 와서 저의 두 아들을 자기의 노예로 삼으려고 데려가려 합니다. 당시에 아, 이 근대 지방의 그런 그, 아, 어, 그런 그, 그런 일에서는요, 이제 빚을 어, 못 갚게 되면은 집안에 있는 동물도 가져가기도 하고 또 자녀를 노예로 데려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이 선지 생도의 그런 그 아내가 찾아왔다는 거죠. 그런데 그의 남편이 죽었어요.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 랍비들은 그러면은 지금 이 아내는 누구의 아내인가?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추정을 하는 거예요. 왜냐, 성경에서는 정확히 누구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가장 이 시대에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누구를 찾냐면요, 열왕기상 십팔 절에 삼 절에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 말씀을 가지고 아마도 이는 오바댜의 아내였을 것이다. 아, 물론 또 다른 주석가들은 그냥 선지 생도의 남편을 잃은 그러한 아내였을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오바댜는 어떤 사람이냐면은 아합이 아 이제 이 선지자들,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탄압할 때 특히 그의 아내 이세벨이 아, 이 바알, 그러니까 바알과 아세라 그런 제사장들을 더욱더 어, 키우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선지자들, 제사장들을 다 죽였어요. 이때 오바댜가 이 하나님의 선지자 백 명을 숨겼어요. 오십, 오십, 어, 이 산 굴에다가 숨기고 거기에 먹을 것을 그가 대줬습니다. 어. 그래서 이 랍비의, 아, 랍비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이 오바댜가 이 백 명을 숨겨서 먹여 살리기 위해서 자기의 있는 재산도 다, 아, 그들에게 주었고 또는 모자라서 빚도 져서, 어, 그렇게, 아, 이 선지자들을 살렸다. 뭐 그런 가운데 오바댜가 어떻게 죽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뭐 이런 상황을 생각을 할 때 당연히 이 그의 아내는 엘리사에게 와서 자기 남편에 대한 또 경제적인 어려움에 대한 것을 호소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엘리사가 미망인에게 이웃에 가서 그릇을 빌려오라고 이제 지시하는 것이 이 절에서 삼 절이에요. 엘리사가 그 여인에게 말하였다. 내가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되겠는지 알려주시오. 집안에 무엇이 남아 있어? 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이제 앞전에 엘리야 시대 때 가뭄이 졌어요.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시기입니다. 이후에 이 엘리사 시대 때도 역시 가뭄이 져서 그 시대의 백성들이 상당히 어려운 시기를 살아왔던 것은 역사적으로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여인이 대답하였다. 집안에는 기름 한 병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음.
이제 이 기름을 가지고 어, 이 빵을 만들어서 이제 먹는 건데, 이 기름이 떨어지면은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 기름, 기름이 어떻게 보면은 그 시대에 또한 가장 비싼 그러한 어, 이 식재료일 수도 있어요. 음. 엘리사가 말하였다. 나가서 이웃 사람들에게 빈 그릇을 빌려오시오. 중요한 것은요, 조금 빌리지 말고 되도록 많이 빌려오라는 거예요. 음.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요, 조금 빌리지 말고 되도록 많이 빌려와라. 그들이 엘리사의 말을 듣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릴 때, 아, 그냥 뭐, 뭐 조금 빌려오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는 거하고 그 엘리사의 말을 믿고 최선을 다해서 그릇을 많이 빌려오는 거하고는 이제 다른 결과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빌리지 말고 되도록 많이 빌려와서의 의미 자체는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욥기 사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욥기의 고백이에요. 자, 엘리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지시했다는 것은 이것은 누가 역사할 것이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라는 거예요. 또한 시편 백십오 편 삼 절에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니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너희들은 믿고 구하여라. 그러면 이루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요, 하나님께서는요 믿는 자에게 주신다는 거거든요. 빌려온 모든 그릇에 기름이 가득 채워지는 이적으로 미망인의 집이 경제적 위기를 모면하는 것이 이제 사 절에서 마지막 칠 절입니다. 두 아들만 데리고 집에 들어가 문을 닫고 그 그릇마다 모두 기름을 부어서 채워지는 대로 옆으로 옮겨 놓으시오. 자, 이제 이 기름에 갖고 있는 것은요, 기름 한 병 남아 있는 거예요. 어. 그 기름을 가지고 빌려온 그릇에다가 이제 기름을 넣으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치적으로 이성적으로 보면은 그 기름에 있는 거 부으면 끝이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오 절에 보면은 그 여인은 엘리사의 곁에, 곁을 떠나 두 아들과 함께 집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그 아들들이 가져온 그릇에 기름을 부었다. 그릇마다 가득 차자 그 여인은 아들에게 물었다. 그릇이 더 없느냐? 아들들은 그릇이 이제 더 없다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기름은 더 이상 나오지 않았다. 놀라운 이적이 일어난 거예요. 이것은 믿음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열왕기하 사 장 육 절에 우리가 보면은 그릇마다 기름이 가득 찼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자꾸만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할 수 없어, 이거는 안 되는 거야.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다고 이것이요, 터무니없는 믿음이 아니에요. 음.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잖아요. 이제 곧 사순절이 오고 부활절이 옵니다. 그러면 이것도 터무니없는 건가요? 아니죠. 우리의 이 기독교의 믿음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은 죽은 믿음이에요. 그런데 이 간단한 사건, 그냥 빈 그릇마다 채워주는 이 사건을 가지고 터무니없다고 얘기하면 그건 믿음이 없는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요, 이러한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월삭 예배, 그걸 뭘 굳이 그렇게 드리느냐? 아닙니다. 삼월 한 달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이게 성경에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를 우리가 믿음으로 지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이 한 달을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겠다는 우리의 결단이기도 합니다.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서 이 사실을 알렸다. 하나님의 사람이 그에게 말하였다. 가서 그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그 나머지는 모자의 생활비로 쓰도록 하시오. 경제적인 위기에서 벗어났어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요, 많은 것을 빌리도록 하라. 그것은 믿음입니다. 믿음. 아, 뭐 어, 가서 기도한다 해가지고 해결되나요? 뭐 가서 뭐 예배 한번 뭐, 어, 드린다 해서 뭔가 해결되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어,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는 이 삼월 한 달에 우리 성남은혜의 모든 성도들, 어린 시안이부터 우리 김희태 권사님 이르기까지 모든 성도들이 이 지금 엘리사에게 찾아왔던 이 미망인과 두 아들의 믿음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엘리사 선지자가 가서 어, 이 그릇을 빌려오라고 했을 때 두 아들은 진짜 있는 힘을 다해서 다 빌려왔을 거예요. 믿음으로. 그런데 놀랍게도 그 믿음에 하나님께서는요, 기름을 다 채워주셨어요. 그런데 그들이 그냥 기름이 그릇이 별로 없어요 라고 한두 개만 갖고 왔다면은 그냥 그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많은 성도들이 한두 개의 그릇을 가지고 하나님의 어, 역사하지 않았다, 하나님은 어, 우리에게 축복을 주지 않았다라고 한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본인이 그릇을 빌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내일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을 보면은 로마 백부장이 있어요. 자신의 종이 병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집으로 오게 했죠. 예수님이 집으로 가자 그가 사람을 보내서 우리 집에 오시는, 어, 오시는 것을 반대합니다. 그냥 뭐라고 하냐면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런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지요? 삼월 한 달은 이런 믿음을 갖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미망인의 믿음, 이 미망인의 두 아들의 믿음. 그런데 참 우리가 이 믿음이 가장 강할 때가 언제냐 그러면요, 이렇게 시련이 빠지고 경제적인 위기에 빠지고 이럴 때 믿음이 진짜 아, 강해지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꼭 이때만 아니라 평상시 때, 우리의 삶에 좀 여유가 있을 때, 또 평안이 있을 때도 이 믿음을 갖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삼월 한 달은 오직 이 믿음으로 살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